너무 좋아요.
네, 너무 좋아요.
돌아왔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돌아오고 제 음악 선생님도 돌아오고.
음악 선생님이 왔습니다.
네.
우리 잠깐 이 뮤지컬 미오 프라텔로를 즐겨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노래 배우실 용의가 있으시죠?
잘하죠? 네. 어머, 아, 감사합니다. 아시겠어요? 네.
용의가 있으시죠? 네, 고맙습니다. 대답해 주셔서. 우리가 무슨 노래를 부르죠?
네, 군만두.
군만두. 이 노래를 잠깐 이제 같이 아시는 분도 계시니까 다 같이 불러보시면 그 모르시는 분들도 한번 리마인드가 되고 진짜 음악이 나왔을 때 같이 즐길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불러볼까요?
네.
이제 좀만 줄여주세요. <laughs>
딜리셔스 냠냠냠냠 군만두.
짜짜짜짜 이건데요. 우리 약간 좀 다르게 한번 해볼까요? 재밌잖아요, 다르게 하면. 그죠? 제가 예전에 하던 게 생각이 났는데 그동안 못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해요?
만두, 콜롬비안 딤섬, no, Italian, 라비올리 이거 할 수 있겠어요?
이탈리안 라비올리.
오, 잘한다. 아, 역시 뭔가 우리와 그 뭔가 그 태생이 다른.
아, 좀 부끄럽네요. 네.
네, 아, 다르죠.
그죠? 아, 역시.
아, 다르지, 다르지.
그럼 그 다음 거 한번 해봐요. 그 다음부터는 새로운 거 없어요. <laughs> 그 다음 뭐지? 라스베이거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살아가는 천사. 마지막 미오 프라텔 게 있어요. 이렇게 일어서를, 그러니까 누구는 일어서고 누구는 안 일어서면 좋겠는데 안 일어서신 분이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그러니까 다 같이 일어서시면 좋겠어요.
네.
저 지금 좀 약간 다리가 쑤실 때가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일어나면은 여기 혈액순환도 되고.
No, Italian, what the very, very delicious.